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3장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는 2장 1절에서부터 3장 6절까지 연속적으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신 5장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2장 1절부터 12절까지 중풍병자를 치유하고 나서 죄 사함을 선포함으로 일어난 논쟁이고, 두 번째는 2장 13절부터 17절까지 민족의 반역자인 세리와 또한 불결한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해서 일어난 논쟁입니다. 세 번째는 2장 18절부터 22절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금식을 하지 않음으로 일어난 논쟁이고, 네 번째는 2장 23절부터 28절까지 안식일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꺾어 생긴 논쟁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3장 1절부터 6절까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해서 생긴 논쟁입니다. 그렇다면 마가는 왜 이렇게 논쟁 장면을 연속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의도는 첫째, 예수님의 생명이 사역 초반부터 위험에 처해 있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인 3장 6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과 함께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의논했다고 언급하는데, 마태는 이 사건을 예수님의 사역이 갈릴리에서 한참 진행된 다음 마태복음 12장에서 보도하고 있고, 누가는 이 사건을 누가복음 6장에서 보도하면서 예수님의 위험 상황을 약화시켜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했다라고 언급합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의 경우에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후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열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했다고 요한복음 11장에서 기록합니다. 그러나 마가는 다른 복음서들과 달리 예수님의 운명이 사역 초반부터 위험에 처해 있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둘째로 마가의 또 다른 의도는 예수님의 율법적 해석이 타당하다는 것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산상 설교를 통해, 누가는 예수님의 평지 설교를 통해 예수님의 율법 해석이 모세보다 더 위대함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이와 달리 마가는 모세의 율법에 가장 정통하다고 자부하는 바리새파에 속한 서기관들을 등장시켜 그들이 율법의 문제로 예수님과 논쟁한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의 율법 해석이 서기관들보다 더 뛰어남을 증명하면서 예수님의 율법 해석에 정당성을 부여함으로 예수님은 율법을 이탈한 분이 아니라 오히려 모세보다 뛰어난 율법 해석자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신 다섯 장면 가운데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네 번째 논쟁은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며 밀 이삭을 꺾고 생긴 논쟁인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왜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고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곡식 이삭을 자르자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안식일 위반으로 간주했습니다. 남의 밭에서 이삭을 잘라 먹는 것은 율법이 허용하지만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랍비 문헌에 따르면 안식일에 곡식 이삭을 자르거나 나무에서 떨어진 과일을 주는 행위도 문제를 삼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을 열며 이삭을 잘랐다고 마가는 기록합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밀밭을 제치면서 없는 길을 만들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잘랐다는 것은 낫이나 칼로 이삭을 벤 것이 아니라 손으로 이삭을 꺾은 것을 의미하는데, 결국 이 구절이 의미하는 것은 제자들이 밀 이삭을 손으로 꺾기도 하고 해치기도 하면서 나갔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꺾은 것을 추수 행위로 간주했을 뿐만 아니라 과도하게 길을 만드는 행위 전체를 노동으로 생각해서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역사적인 사건을 들어 제자들의 행위를 변호하십니다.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사건을 들어 제자들의 행위를 변호하셨습니다. 곧 다윗과 그의 일행이 사울을 피해 도망가면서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가 진설병을 먹은 사건을 언급하신 것입니다. 진설병은 율법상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었지만 다윗의 경우 죄가 되지 않았던 것은 급히 도망가는 다윗과 일행의 허기를 달리는 것이 제사장 규례보다 더 중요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율법의 정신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27절 28절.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지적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애굽에서 노예였던 자들을 해방하여 안식을 누리게 하신 것처럼 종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안식일에 쉬도록 명하는 신명기 5장 14절 15절의 안식일 계명을 해석하신 말씀입니다. 이러한 해석은 바리새인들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해석에서 예수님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결론을 끌어내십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면 사람보다 더 위대한 인물인 인자이신 예수님을 위해서는 더더구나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초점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인데 이런 예수님의 선포에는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어 본문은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다섯 번째 논쟁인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해서 생긴 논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무리들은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치시는지 주목하여 지켜보았습니다. 3장 1절 2절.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사람들은 안식일에 예수님이 병자를 치유하는지 보고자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시하다로 번역된 단어는 70인역 성경에서는 죄인들의 행동을 묘사하는 용어로 사용되었는데 본문에서도 고발이 목적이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하면 안식일 위반으로 고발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주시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 치유하시기 전 먼저 그들에게 안식일 계명에 관해 질문을 하셨습니다. 3절 4절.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초기 랍비 문헌 미시나에 따르면 생명이 위급하면 안식일에도 치료하는 행위가 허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은 한 손을 움직일 수 없는 사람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생명이 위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예수님이 안식일 다음 날에 치료해 주었으면 별 문제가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를 굳이 안식일에 치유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질문에 나타나듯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들은 손이 마른 병을 치명적이지 않다고 판단할 수 있으나 당사자는 늘 고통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장소를 이동하면서 사역하셨기 때문에 그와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해 주신 것입니다. 5절 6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예수님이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치유하시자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은 모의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헤롯 당은 이두메 출신인 헤롯 왕의 전권을 유지하기 위해 협력한 당으로 그의 사후에는 아들 헤롯 안티파스를 지지했던 정치 집단이었습니다. 즉 종교 집단과 정치 집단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공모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만든 잣대로 예수님을 가르치고 평가하려 들었습니다. 자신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규정을 가지고 예수님을 비난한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의로 가득 차 있었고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우월감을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방식을 통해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럴 수 있습니다. 스스로 너무 의로워서 하나님과 성경의 기준마저 초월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 의를 철저히 배격해야 합니다. 자기 의가 주는 상대적 우월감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난한 심령으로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내 신앙을 맞춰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낮아짐으로 겸손하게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